스포츠 연습의 혁신, 자동 테니스 자동 서브 머신. 비르피츠 테니스 볼머신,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혼자서도 손쉽게 조립할 수 있고 전원이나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이 머신 덕분에 포핸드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어서 실력이 쑥쑥 늘고 있어요. 테니스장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연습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좋네요. 휴대성도 뛰어나서 친구들과 함께 쓰기에도 완벽해요. 테니스의 재미를 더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, 펀스케일 테니스 볼머신을 소개할게요. 이 자동 포구기는 연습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고급형 4단 레일로 설계되어 있어서 다양한 각도로 공을 리턴해주고 네트망이 견고해 안정감이 느껴져요. 설치도 간편하고 사용법이 쉬워서 집이나 아파트 앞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무엇보다도 스윙 연습 시 일관된 타점에서 공이 오기 때문에 자세 잡기에 정말 좋더라고요. 여러분의 테니스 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원익몰의 2in1 야구 테니스 자동 서브머신 배팅 연습기를 사용해보았어요. 이 제품은 야구와 테니스 연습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정말 효율적이에요. 자동 서브 기능이 있어 실전처럼 연습할 수 있는데 특히 혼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편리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차지도 적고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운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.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합니다.